네, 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자, 녹화 시작! 바로 까볼게요. 이거 받은 거 바로 까볼게요. 2018년도로 바로 깐다. 빠꾸 없이. 짜잔. 아, 이런 거 나오지 말고 좀, 응? 좀 좋은 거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이제? 응? 아, 정말. 그쵸? 자, 오늘 리그 모드 한 게임 하겠습니다. 자, 리그 모드 윤성환 선발 투수 윤성환입니다. 컴프야는 편한 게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나같이 귀찮은 사람은 한 손이 최고야. 응? 나이 든 사람은요, 아니 뭐 나이가 많은 건 아닌데 이제 슬슬 귀찮아지는 게 나오는 사람은
두 팀 간의 2차전 경기가
뭐야, 벌써 3점을 줬어?
펼쳐질 예정입니다.
왜 그래?
잘로 1루 스코어는 3대0 넥센이 앞서고 있습니다. 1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자, 박해민 가자.
선두 타자입니다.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2개의 홈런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볼도 볼 줄 알아. 이것도 볼이었나?
3루수 정면 1루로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아직 볼 줄 몰라.
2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자, 최용우 컨디션 짱짱맨.
3할 4푼 2리 2개의 홈런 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공을 봤습니다.
좋아요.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이 뭐야 이거 작대기로 어?
2루수 1루로 송구 투아웃.
공을 치고 있어. 방망이로 치라니까.
타석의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시즌 3할 3푼 3리 6개의 홈런 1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효조 시작합니다.
3루 쪽 파울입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왼쪽 밀어칩니다.
아헤이, 시작부터 3점 주더니 3자범퇴로 끝납니다.
3루수 3아웃 됐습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자, 양준혁이 해결해 줄 것이야.
다 멈칫하는 각도도 것이다.
타율은 4할 5푼 7리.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에 정도로 움직임이 상당히 좋고요.
가자. 그렇지. 이 말만 하면 되는 것이야. 예.
스코어는 3대0 넥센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자 하면은 가는 거지. 빠꾸 없이.
이번엔 왼쪽 갑니다.
그죠? 솔로 홈런, 선발 선두타자 홈런.
어디까지 갑니다.
자, 2할 7푼 브리또.
넘어갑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4번 타자 솔로포 양준혁 시즌 9호 홈런.
아하, 한번 봤어요 공을.
점수는 3대1 상황입니다.
그렇지. 자네, 응?
타자들과의 대결에서 피안이 대담한 승부를 걸어가고 있네요.
변화구가 영 좋지 않구만.
이런 배포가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안타예요.
맞더라도 한번 쳐나가는 그런 배짱이 결국 타자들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김성래. 김성래 선수.
합니다.
어째 좀 너 해설이 좀 느리다. 어?
약간 좀 초반에 투수가 몰리는 형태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유, 이정후 좋아요. 바람의 손자죠. 바람의 손자.
정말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수비가 좋았어요. 나는 잘 쳤어. 수비가 좋았을 뿐.
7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그렇지. 야, 기가 막힌 안타예요 이거.
역시
어? 근데 왜 어디까지 달리는지 안 나오니?
실투를 줄이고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응?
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
자, 2루타랍니다. 이만수. 헐크 이만수.
시즌 2할 3푼 1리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아헤이.
우익수가 잡겠다는 시도.
자, 일단 한 점 냅시다. 1타점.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
어우, 3루까지 갑니다. 좋아요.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3대2.
점수는 3대2.
자, 이승엽 컨디션이 별로예요.
초구입니다.
컨디션이 별로.
초구 때립니다.
옳지. 컨디션이 별로.
2루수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한번 혼 좀 내줘야겠구만.
초구의 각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네요.
자, 다시 1번 타자 박해민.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넥센이 앞서고 있습니다.
에헤.
3루 쪽 파울. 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에헤, 으이, 좌우로 아주 와리가리 잘 치네 우리 박해민 선수.
2구 파울. 3구 타자
자, 이것은 와, 고종욱 선수 잘 치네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익수 잡았습니다.
이것은 아, 이정후 선수 잘 잡네요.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이것은 아, 정말 그만할게요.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자, 또 양준혁 선수 나왔죠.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넥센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첫 타석 홈런을 친 양준혁 선수 양신.
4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와, 완벽하게 걸치는 스트라이크. 아이고, 잘못 쳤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이딴 거를 치다니.
좌측인데요.
응?
좌익수 이동합니다.
기가 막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볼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공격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
브리또. 자, 안타를 쳤었죠.
좋은 공을 걷어내고 이런 상황이 연출돼야 하는데 올해
살짝 빨리 쳐봤는데 이게 뻗든가 아니면 애매하게 떨어지든가 좀, 응?
많이 아쉽죠. 네,
그래야 될 텐데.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초구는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성격이 급해서 초구부터 달려나가죠 막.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
걷어내버려.
중간입니다.
자, 쳤다.
3구 때립니다.
아이, 참.
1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3대2, 한 점 차.
경기 시작.
넥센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동수 선수 2루타.
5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clears throat> 전타석 2루타 했어요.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를 쳤던 이동수 선수입니다.
이번엔 홈런이죠. 기가 막힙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아, 쭉쭉 넘어갑니다. 자, 좋아요.
거기 넘어갑니다.
홈런이 5개.
솔로포 이동수 시즌 5호 홈런.
3대3 동점포. 자, 시즌 5호 홈런.
점수는 3대3 동점. 타석의 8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만수 선수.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안타. 그렇지.
우측에 안타입니다.
자, 컨디션이 좋지 않은 이승엽 선수 한번 달려봅시다.
2루 외곽의 공인데 우측으로 잘 밀어쳤고요.
잘 밀어쳤습니다. 약간 늦었지만 잘 밀어쳤습니다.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옳지.
안타가 됩니다.
아까 한마디 했다고 삐졌나봐요.
자, 연속 3안타이네요.
잘 쳐요 이제. 연속 3안타.
이제 역전승 위기에 놓여있는 넥센 히어로즈인데요.
3안타. 자, 박해민 선수는 이런 순간에 번트를 대는 게 정석이죠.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번트 됐습니다.
그쵸? 살포시 대주는데 요즘에는 번트 안타가 잘 안 나와요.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3루 2루.
사실 무사 1, 2루에서 번트되는 타자 입장이 제일 부담스러운데 속도도 좋았고 방향도 좋았고
최형우 선수 컨디션이 최고예요. 그렇지.
쪽으로 갑니다.
이야, 쭉쭉 넘어갑니다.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우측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장외 홈런인가요? 아, 아니군요. 3호 홈런.
시즌 3호 홈런. 점수는 6대3.
시즌 3호 홈런.
세 번째 타석에서는 손맛을 봅니다.
자, 지금 장효준 선수 안타가 없어요.
참 힘이 좋네요.
그래서 파울이 아닌 안타를 쳐야 돼요.
초구 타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가자, 가자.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응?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투아웃 됐습니다.
자, 양준혁 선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벌써 양준혁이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센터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홈런이 나왔어요. 홈런이에요.
담장 넘어갑니다.
시즌 10호 홈런.
기아 타이거즈의 4번 타자 솔로포 양준혁 시즌 10호 홈런.
역시 4번 타자예요. 솔로 홈런, 한 타자 두 경기 홈런.
점수는 7대3.
브리또.
참 오늘 필요한 순간마다 역할을 잘해주네요.
그렇지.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잡아당겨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이닝 참 고전하고 있습니다.
참, 스윙 폼이, 타격 폼이 기가 막힙니다.
6번 타자 임성배 선수입니다.
그냥 하는 소리예요.
오늘 2타수 무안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몰라요.
몸쪽공 밀어냈습니다.
아, 이거 더블아웃 각인가요? 아니군요.
직접 베이스 터치.
그냥
스코어는 7대3.
이닝 교체됩니다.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닝이 바뀌고 투수도 바뀌고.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넥센의 두 번째 투수는 양현 선수입니다.
자, 보자.
초구 때렸는데요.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 타석의 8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때렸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아이고, 박병호 선수 오늘 수비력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은 높은 쪽으로 형성되는 빠른 공이 지금 타자들에게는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 패스트볼이 눈에 보이니까 나갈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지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좋지 않아.
좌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7대3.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몇 대 몇? 지금 몇 대 몇이라니?
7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7대 3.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자, 경기 시작. 7회 말.
오늘 2타수 무안타.
쳤다.
때립니다.
아, 아쉽네요.
좌측의 파울.
잘 쳤다. 근데 이거 아웃필인데. 그렇지, 아웃이었어요.
잡았습니다.
자, 최형우 선수 홈런이 있어요.
타구가 정면으로 많이 갑니다.
전타석 홈런.
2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옳지. 이거 참 희한한 안타가 나왔어요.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거 2루까지 가나요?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네, 달려갑니다.
2루에서 멈춥니다.
이런 거 맞으면 투수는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데 타구가 다른 것도 아니고 안타가 됐습니다.
2루타. 장효조 선수, 오늘 안타가 없는 장효조 선수. 혼날래. 아유, 어르신, 우리 아버지 뻘인데 혼날래 이러면 또 안 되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일단 안타를 쳤어요. 정말 감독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선수죠.
2루 주자 홈으로. 점수는 8대3.
자, 양준혁 선수.
그래도 만들어내는 거는 중심 타선입니다.
자, 간만에 이렇게 경기하면서 말을 많이 하니까 입이 참 아프네요.
왼쪽으로 갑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자, 브리또.
타석에는 브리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안타가 2개, 3타수 2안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오우, 아웃이라고 생각했는데.
우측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정타는 아니었지만 방향이 아주 좋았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김성래 선수입니다.
자, 김성래 선수. 오늘 안타가 없군요.
오늘 3타수 무안타.
너만 있으면 돼. 이제 안타가 너만 있으면 전타석 모든 선수가 안타가 나와요.
밀어친 타구 파울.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그렇지. 아, 역시 감독이 생각만 하면은 바로바로 알아주는 우리 김성래 선수.
안타입니다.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우리 텔레파시가 통하나요?
점수는 9대3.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입니다. 다음 타자는 이동수 선수입니다.
모든 타자 아닌가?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그렇지.
2의 안타 하나 있었고요.
만루예요, 만루.
네, 안타입니다.
자, 이럴 때 이제 누구?
자, 오늘 아주 당기고 밀고 아주 때려내고 있습니다.
누구? 이만수 선수.
자, 이렇게 되면 기아 타이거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다음 타자는 이만수 선수.
그렇지.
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우측에 안타입니다.
자, 이승엽 선수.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홈런왕 이승엽 선수가 이럴 때 만루 홈런 보여주면, 아,
점수는 10대3.
역시 득점권 상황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오늘 유튜브 조회수 팍팍 오르는 각이죠.
왼쪽으로 갑니다.
그러나, 아, 아니군요.
떴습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만루는 만루. 스코어는 10대3.
경기 시작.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박해민 선수 벌써 5번째 타석입니다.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혼자 너무 많이 해먹는 거 아니니?
오늘 안타가 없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유격수 정면!
그래 안 그래? 그렇다고 이제 귀찮다고 대충 쳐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응?
1루에서 아웃됩니다.
자, 최형우 선수.
타석에 최형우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오늘 컨디션 좋으니까 내가 교체하지 않겠어.
왼쪽 밀었습니다.
빠샤.
3루수 1루에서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장효조 선수 안타 쳤으니까 타자를 교체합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상우 선수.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그렇죠. 대타 김상호
오비베어스 빠샤. 그렇지. 대타 작전 성공.
자, 지금 대타 작전 성공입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투수가 바뀌었어요. 양준혁 선수 또 한번 보여줘 너의 능력을.
엑셀의 세 번째 투수 김성민 선수입니다.
자, 홈런 한번 치자. 빡 치자 이러면 치는 거죠. 그렇죠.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자, 홈런 시즌 11호 홈런 140m.
양준혁 시즌 11호 홈런. 점수는 12대 3.
자, 브리또.
지금은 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스윙이 완벽했거든요.
잡아당겼습니다.
아헤이, 홈런 쳤다고 기분이 좋았어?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2대 3.
자, 이렇게 해서 오승환 선수가 3실점을 했어요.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경기를 하고요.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강성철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십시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